내가 아닌 또 다른 나. 이보영 작시 낭독. 1인 2색, 1인 3색. 내가 아닌 또 다른 나. 관심 없고 허겁지겁 일희일비 지나친다. 세상 제일 중요한 것, 자기답게 사는 거다. 행복, 성공, 뜻과 가치 알고 살면 신중 언행. 기회 포착, 활용 능력, 승률 차이, 관심 차이. 지혜자는 기다리고 우둔하니 쫓아간다. 고정관념, 동일한 삶, 무사안일 대충 인생. 아이 어른, 다른 외모, 생각 삶도 달라야지. 시대 흐름, 역할 변동, 민감하게 적응 대박. 간절 준비, 기회 많고 무딘 처세 위기 많다. 천변만변 인생 살자. 심지굳게 생각 유연. 솔선수범, 창의적 삶, 미래탐험, 멘토 되자.